충, 헤헤헤헤헤헤헤 왕, 충혜왕. 평민, 추례해, 평민 추례해, 평민 추례, 평민 조례 추변 도감, 평민 조례 추변 도감, 평민 추례해. 은병, 은병, 은병. 소, 은병, 소, 은병. 헤헤헤헤헤헤헤. 충혜왕, 평민 조례 추변 도감 설치, 평민 조례 추변 도감 설치. 소은병, 소은병 발행. 목청큰 충목왕, 목청큰 충목왕. 천사. 기호 1번 천사. 정치합니다. 정치합니다.
목청 큰 천사는 정치합니다. 목청 큰 천사는 정치합니다.
목, 충목왕. 천사, 경천사, 지 10층 석탑. 천사, 경천사, 지 10층 석탑. 천사링은 원 모양. 원, 원의 영향. 경천사지 10층 석탑은 원의 영향.
정치합니다.
정치도감 설치. 정치도감 설치.
목청 큰 천사는 정치합니다. 목, 충목왕. 천사, 경천사, 지 10층 석탑. 정치도감 설치.